5년 만에 돌아온 수원 더비. 오늘은 강현묵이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
네, 큰 변화.
자, 강현묵이 몇 명을 벗겨내고 들어갔어요. 리턴 받았어요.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밀고 들어오는 강현묵인데요. 고승범의 슈팅! 강현묵!
강현묵! 강현묵 좋아요. 네.
오늘 왜 선발 라인업에 본인의 이름이 올라가는지를 직접 플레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강현묵 선수가 굉장히 활발한데요.
저돌적이에요.
네, 19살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.
이거 정말 잘 이렇게 세웠죠.
네.
지금은 이겨내 강현묵이에요.
네. 강현묵 선수는 자기가 갖고 있는 몸 스타일대로 공을 찹니다.
지금도 수비에 방해가 있습니다만 저돌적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요.
그러니까요.
현재까지 수원삼성 공격진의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강현묵입니다. 네, 임대 갔었죠.
대구에도 또 임대를 갔다 온 시절도 있었고, 근데 뭐 지난 시즌에 너무나 좋은 활약을 했으니까요.
굉장히 좋았고요.
이번에도 강현묵의 패스 아니었나요?
맞습니다.
네.
강현묵의 패스, 김민우의 슈팅. 그 이후
좋은 선방이었었고 날카로운 왼발이었습니다.
그리고 오른발 슛!
네.
몰아치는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리고 그 중심에는 2001년생의 강현묵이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현재 분위기는 강현묵이 주도하고 있어요.
네.
강현묵 잘 돌아섰죠?
아! 압박받는 상황 속에서 360도 턴하는 거 보세요.
맞아요.
감각이 있네요.
현재까지 이 경기의 시선은 강현묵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강현묵을 빼고 니콜라우가 들어갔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수원삼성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.